안녕하십니까. 미디어와 함께 성장하는 파호초 4학년들의 클릭클릭 병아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에게도 미디어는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오늘 미디어에 대해 바르게 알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먼저 농장에 나가서 SNS와 병아리에 대해 취재한 황라한 신지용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황라한 신지용 기자.
네, 저는 클릭클릭 병아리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클릭클릭 병아리 농장에서는 한 병아리가 계속 클릭 중독에 빠져 여러 사이트에서 오토바이나 핸드백 등을 사는 일이 생겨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병아리는 SNS에 사진을 올리고 예쁜 병아리와 친구가 되기를 기다리며 계속 클릭을 했습니다. 마침내 친구를 만날 날이 오자 깊은 숲속에서 만나자는 말을 듣고 숲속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착했을 때 병아리는 보이지 않았고 대신 여우가 있었습니다. 그 여우는 병아리를 잡아먹었고 이것이 클릭클릭 병아리의 최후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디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지금까지 황라한 기자와
신지용 기자였습니다.
황라한 기자와 신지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권율 기자에게 휴대폰 안전하게 쓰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권율 기자입니다. 오늘은 번개맨을 통해서 휴대폰을 안전하고 눈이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아왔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휴대폰은 참 편리합니다. 하지만 휴대폰도 약속 시간이 있습니다. 휴대폰을 안전하고 눈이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 스스로 정한 시간은 정한 시간만 하고 밥 먹고 30분만 해야 합니다. 둘째, 잠자기 전에는 휴대폰을 하지 않고 정해진 장소에서 안전하게 걸어가며 휴대폰을 하지 않습니다. 셋째, 스마트폰을 본 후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목 발목 돌려주기, 기지개 펴기 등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권율 기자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김리아 기자의 클릭클릭 병아리의 슬픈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클릭클릭 병아리의 슬픈 소식을 전해주는 기자 김리아입니다.
저는 클릭클릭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어느 날 이 농장에서 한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 이 병아리는 몰래 저녁에 농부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에는 컴퓨터가 있었고 병아리는 클릭클릭하며 인터넷에서 물건들을 샀습니다. 어느 날 농부와 아내가 싸움이 났습니다. 그날 저녁에도 병아리는 동물들에게 킥보드와 인라인 등 온갖 물건들을 시켰습니다. 그러던 중 병아리는 SNS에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가짜 프로필 사진을 올린 여우였고 실제는 병아리를 잡아먹으려는 여우였습니다. 병아리는 그 여우가 친구인 줄 알고 만났다가 결국 그 여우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디어를 잘못 사용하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이상으로 김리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리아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유수민 기자와 황채연 기자의 클릭클릭 병아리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기자 황채연, 유수민의 클릭클릭 병아리입니다.
저희는 기자 유수민의 클릭 병아리입니다. 저희는 지금 삐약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미디어 SNS에 중독된 병아리가 있는 농장이 화제되고 있습니다. 병아리는 SNS에서 가짜 프로필 사진을 올린 여우의 유혹에 속아 깊은 숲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미디어에 중독된 병아리가 여우에게 잡아먹히는 이 이야기는 정말 슬픈 소식입니다.
그리고 미디어에 중독되면 온몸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목이나 팔목, 눈 건강이 나빠질 수 있고 그래서 스트레칭을 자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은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면서 병원에 가는 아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또한 길을 걷다가 핸드폰을 보면 사고를 당할 위험이 커지니 핸드폰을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미디어를 적당히 사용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상 황채연 기자였습니다.
유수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수민 기자와 황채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파호초 4학년 학생들과 함께 클릭클릭 병아리를 알차게 익혀봤는데요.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정말 기자 한 명 한 명 열심히 취재한 열기가 생생하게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초등학생들의 미디어 백신 클릭클릭 병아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최정환 앵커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